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타르기입니다. 2인용 Set collection 카드 게임이고요. 아프리카의 두 유목 부족 중에 하나가 되어서 경쟁을 통해서 승점을 많이 얻어야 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및 기본 세팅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16번까지 경계 지역 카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1번부터 차례대로 쭉 16장의 카드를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경계 지역 카드고요. 여기 강도 말은 1번 카드 위쪽에다가 배치해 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는 상품 카드 5장 이렇게 X자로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남아있는 요 카드는 카라반 옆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족 카드, 여기 네 군데는 부족 카드를 깔고 남은 카드는 부족 확장 옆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 플레이어들이 가지고 시작하는 타르기 말 3개, 일종의 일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개, 그 다음에 부족말 2개, 그 다음에 승점 4점, 그 다음에 생산품 대추, 야자, 소금, 그 다음에 후추 이렇게 2개씩, 그 다음에 금화 하나 이렇게 갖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 플레이어 먼저, 자, 요 강도말을 첫 번째 카드 위에 올리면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 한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다음번 두 번째 칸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쭉 이동하게 되는데, 요 강도말이 맨 마지막 16번째 칸에 도착을 하게 되면 여기에 해당되는 액션을 하고 게임을 끝내도 되고요. 게임 중에 여기 가운데 있는 카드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한 플레이어가 12장의 카드를 모으게 되면 끝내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승점을 많이 얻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라운드가 시작되면 먼저 강도말 카드 위에다가 올려 놓으시고요. 1번 올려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이렇게 차례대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다가 강도말이 여기 네 번째 습격에 도착을 하게 되면 해당되는 두 종류 중에 한 가지 버려야 합니다. 자, 여기 해당 액션을 하면 되고요.
자, 이게 끝났다면 각 플레이어들은 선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타르기 말 한 개씩 돌아가면서 경계 지역 카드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미 올려놓은 상태인데요. 올려놓을 때는 이미 다른 말이 있는 곳이나 아니면 여기 모퉁이 곳에 있는 습격 칸에는 배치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대편 말이 놓여 있는 맞은편에 놓을 수가 없습니다. 뭐 자기 자신의 말이 놓여져 있는 맞은편이나 아니면 강도 말이 있는 곳 맞은편에는 놓을 수 있지만 상대방 맞은편 쪽에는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규칙에 따라서 3개씩 말을 경계 지역 카드 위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의 부족말을 올려두게 되는데요. 자, 라인을 그렸을 때 이렇게 라인을 그렸을 때 만나는 지점 여기와 여기 만나죠. 이쪽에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과 이쪽 이렇게, 자, 자신의 타르기 말이 놓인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경계 만나는 지점 위에다가 부족말을 올려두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하얀색 같은 경우도 자, 이쪽과 자, 이렇게 이렇게 만나죠. 그럼 여기 하나, 자, 여기 하나 이렇게 배치를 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르기 말과 부족 말을 다 놓았다면 선 플레이어 먼저 해당 액션을 모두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순서는 본인이 정해서 하면 되고요. 경계지역 카드 위에 있는 것은 카드는 가져오지 못하고요. 해당 액션을 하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해당 액션들을 다 수행하면서 하면 되고, 안쪽에 있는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부족 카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상품을 내면 이 카드를 가져와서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것을 낼 수 없다거나 아니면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면 이 카드는 그냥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면은 이거는 다음에 내려놓겠다 하면은 손에 카드 한 장을 들 수 있습니다. 나중에 경계 지역 카드를 이동하다가 손에 들고 있는 카드를 버리거나 아니면은 내려놓을 수 있는 액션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해당되는 것을 이렇게 하면 되고요. 만약에 이 부족 카드를 가져왔다 라고 하면 여기 해당 자리에는 나중에 여기 상품 카드를 놓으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상품 카드를 배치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품 카드가 놓여져 있는 자리에 이렇게 가져왔다 라고 한다면 부족 카드를 이렇게 깔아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의 액션을 모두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온 곳에 새로운 카드를 놓을 때는 뒷면으로 이렇게 상품 카드나 부족 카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가져온 카드 중에서 이렇게 상품 카드 같은 경우는 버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온 카드 중에서 요 상품 카드를 사용했다 라고 하면 상품 카드는 버리면 되고요. 부족 카드 중에서 요거를 다 상품을 버리고 가져온 카드는 자기 앞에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배치할 때는 앞에 3 곱하기 4 형태로 배치를 할 수가 있고요. 한번 배치된 것은 따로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모양을 잘 보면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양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똑같은 모양으로 4개 한 줄을 만들게 되면 게임이 끝났을 때 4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 4개가 모두 다 다르다 라고 하면 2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플레이어가 끝나고 나면 상대방 플레이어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액션을 다 수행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번에 이제 선 플레이어 말 넘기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자, 강도말 한 칸 이동하고 선 플레이어 먼저 타르기 말 이렇게 배치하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액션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다가 여기 네 번째 여기 습격칸에 도착을 하게 되면 선 플레이어 먼저 여기에 해당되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버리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다 버릴 수가 없거나 버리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상대방 플레이어에게 승점 3점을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액션을 수행하면 되고요. 맨 마지막에 도착을 했다라고 한다면 습격 액션만 하고 플레이는 진행하지 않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의 턴이 끝났을 때 금화가 3개가 넘어가거나 아니면 상품의 개수가 10개가 넘어가게 되면 금화 3개, 그 다음에 상품 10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서 승점을 많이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동점이다 라고 한다면 금화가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만약 같다 라고 한다면 상품을 많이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다 라고 하면 무승부여서 다시 한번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2인용 게임을 이것저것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데요. 2인용 게임 중에 굉장히 수작으로 평가되는 좋은 게임이니까요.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2인용 게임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타르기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